손님 여러분, 곧 이륙하겠습니다. 좌석 벨트를 매셨는지 다시 한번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 Ladies and gentlemen, we will take off soon. Please make sure your seatbelt is fastened. Thank you.
야, 너네 자랑하고 싶은 거 있으면 얼마든지 해. 난 괜찮아. 왜냐면 난 부럽지가 않아. 한 개도 부럽지가 않아. 어? 너네 자랑하고 싶은 거 있으면 얼마든지 해. 난 괜찮아. 왜냐면 나는 부럽지가 않아. 전혀 부럽지가 않아. 네가 재미가 있겠니? 내가 재미가 있겠니? 난 잘 모르겠지만 한번 우리가 이렇게 한번 솔직한 마음으로 생각을 해보자고. 너는 휴양지를 갖고 나 혼자 수련회를 가면 그럼 상당히 넌 내가 부럽겠지. 은혜 못 받지. 그럼 일정을 한번 바꿔서 수련회 신청을 해보자고. 나는 주님 만나서 행복하고 너는 밥 많이 먹고 만족하고 그리고 우리 둘이 행복함을 가득 느끼겠지. 난 그걸 먼저 바라는 거야. 은혜 받는 거야. 뭐가 더 좋은 걸까? 널까? 날까? 알아 나는. 그럼 수련회 올 거지? 이렇게까지 하는데 안 온단 말이 나오나? 그럼 결국에는 노잼이야. 너네 자랑하고 싶은 거 있으면 얼마든지 해. 난 괜찮아. 왜냐면 난 부럽지가 않아. 한 개도 부럽지가 않아. 어? 너네 자랑하고 싶은 거 있으면 얼마든지 해. 난 괜찮아. 왜냐면 난 부럽지가 않아. 전혀 부럽지가 않아.
손님 여러분, 잠시 후 착륙하겠습니다. 좌석 벨트를 매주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 Ladies and gentlemen, we will land soon.